왼쪽 측면 박희수가 공을 잘 잡았죠.
아, 좋아요.
박희수의 왼발. 아, 이번에도 배서준이 공을 건드렸는데 오, 지금 페널티킥이 선언이 됐나요?
네. 어, 지금 올려주는 과정 속에서 좀 박스 안에서 반칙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 박희수 선수가 크로스를 올리는 과정에서의 핸들링 반칙이 선언된 것 같아요.
네. 아, 이렇게 된다면 홈팀 부산교통공사는 절호의 찬스를 맞이합니다.
그렇습니다. 박희수가 만들어내는 페널티킥. 그리고 대전 코레일 선수들은 주심에게 강하게 어필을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김광희 선수의 손에 맞았다는 주심의 판단이거든요.
그렇죠. 아, 오늘 김강희 선수 역시나 좋은 수비를 많이 보여줬었는데 아, 이런 실책으로 인해서 아, 김강희 선수가 분위기가 꺾이면 안 됩니다.
네, 지금 팔을 좀 피하려는 동작 속에서 좀 맞게 됐는데, 아, 본인은
네, 공다휘와 배서준. 공다휘 달려갑니다. 그대로 골! 공다휘! 아, 부산으로 이적한 이후 이번 시즌 두 번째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공다휘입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완벽한 페널티킥 찬스를 깔끔하게 마무리했던 공다휘, 친정팀을 상대로 득점을 결국 만들어냅니다.
네. 그리고 친정팀에 대한 예의로 아, celebration을 하지 않고 있는 공다휘입니다.
전반전에는 이제 득점 취소로 인해서 좀
짧게 내줍니다. 박찬빈. 왼발로 띄워주는 패스 머리에 맞춥니다. 뒤쪽으로 굴절. 김민승 잡고요.
오! 찍었어요!
찍었어요. 이번엔 대전의 페널티킥.
아, 오히려 이번에는 대전이 동점골 찬스를 맞이합니다. 지금 변칙적인 코너킥이었거든요.
아, 지금 이 과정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아, 이후에 이어진 이 충돌 상황에서의 반칙인 것 같아요.
네, 홍종민 선수가 좀 몸으로 밀쳤다는 주심의 판단.
김동욱 달려가면서 골! 스코어 일 대 일. 대전이 다시 이 경기를 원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김동욱 선수가 교체 투입되자마자 페널티킥 깔끔하게 마무리 짓습니다.
아, 가운데로 정말 잘 노렸던 슈팅.
정말?
김동욱이 베테랑의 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김정주 치고 달려봐요. 김정주의 크로스 헤더 뒤쪽에서 기회 있어요.
어, 기회요? 아!
골! 인규 스코어 이 대 일. 대...
인규 선수 교체 투입돼서 득점 역전까지 만들어냅니다.
아, 대전 코레일이 결국 역전골에 성공합니다.
아, 인규 선수가 지난 두 팀 간의 맞대결에서도 멀티골을 기록했는데 이번에도 역전을 만들어내면서 부산교통공사의 킬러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죠. 이번 시즌 여섯 골 기록을 하고 있는데 여섯 골 중에 세 골이 부산교통공사를 상대로 만들어낸 득점입니다.
네.
완벽했던 왼발 슈팅 그대로 골키퍼의 키를 넘겼어요.
그렇습니다. 아, 정말 대단해요, 이인규.
아하하, 그리고 포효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스코어 일, 이.